안녕하세요, 리치노마드입니다. 앞에 제목을 보고 클릭을 하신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요. 배당금 500만원 정도 받으면 진짜 세상 부러울 게 없겠다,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본론으로 빨리 들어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배당금이 월 500만원 정도 나오면 이렇게 캠핑이나 다니면서 여행 다니면서 편안하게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내가 꿈꾸는 경제적 자유는 혹시 어떤 건가요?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신입사원 때 일을 열심히 해서 나도 임원이 돼볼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겠지만, 그 중에 이제 하나의 목표는 10억 정도 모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10억이면 어마어마했거든요. 저희 동네 아파트 24평짜리가 1억 1000 이랬으니까 10억이면 꼬마 빌딩 하나 정도는 사서 월세 받으면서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막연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억 정도 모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10년 뒤에 이제 10억에 가까운 이제 자산이 모였거든요. 근데 이거 10억으로는 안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인플레이션을 제가 생각을 못했는데 그때 아마 잠실에 아파트 34평짜리 아파트 한 채가 한 10억 정도 할 때였습니다. 지금 26억 이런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그래서 목표를 약간 수정을 했습니다. 월 500만 원 정도만 들어오면은 좋겠다. 그러면 내가 회사 그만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세후 월 500 정도면 꽤 대단한 거거든요. 왜냐면 제가 연봉 이제 1억을 받을 때 이것저것 다 떼고 나면은 실수령액으로 600 몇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월 500 정도가 일 안 하고 있는데 들어오면 이거 어마어마한 거니까 이 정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이런 목표를 갖고서 이제 열심히 또 재테크를 했죠. 근데 지금은요, 이제 애들 교육비도 들어가고 이것저것 따져보니까 아씨, 월 1000만 원 갖고도 이거 모자르겠는데 <laughs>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참 사람의 욕심이라는 끝이 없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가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돈을 위해 일하는 게 아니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하고 계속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를 제가 정하고서 열심히 모았잖아요. 월 500만 원 나오면 좋겠다. 이제 처음에는 10억이었지만, 이게 이제 스노우볼 이펙트라는 표현, 그러니까 우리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걸 이제 어떻게 보면 정말 경험하게 되었었는데요.
처음에는 이 이제 눈을 혼자 굴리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이게 될까 과연? 10억 말도 안 되는 목표였고 월 500이 말이 될까 했는데, 처음에는 눈을 혼자 굴리고 있는 것 같은 좀 외로운 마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눈도 이제 같이 굴러가면서 같이 커지고 있다는 거를 이제 느끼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열심히 하니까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숫자였는데 어느 순간에 가능하겠는걸 이런 생각이 드니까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복리의 효과 72의 법칙 혹시 아시나요? 72 나누기 이제 복리 수익률이죠. 나누면은 이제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인데, 예를 들면 매년 6%로 복리 효과를 낼 수 있으면 12년 뒤면은 자산이 2배가 된다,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이 워렌 버핏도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내 삶은 복리 효과의 산물이다. 복리 효과의 본질은 눈덩이처럼 작용한다는 것이다. 아주 일찍 시작하거나 아주 오래 살아야 한다는 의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시는 게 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알아두시고 꼭 바로 실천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목표에 점점 가까워지니까 제 삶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든든한 뭔가 후원자가 생긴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일을 대하는 태도도 제가 좀 바뀌더라고요. 예전에는 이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눈치도 좀 보고 이랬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는 더 자신감 있게 일을 하고, 왜냐면 잘 안 되면 먹고 살 거 있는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더 자신감 있게 이거 해볼게요 라고 했는데 또 안 되면 좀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책임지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결과가 더 좋아서 오히려 이제 인정을 받고 더 이제 회사 다니는 게 조금은 더 즐거워졌다고나 할까? 이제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지더라고요. 이거 뭐지? 나 회사 그만두려고 열심히 돈 모은 건데, 회사 일이 그래도 할만해지네? 이러면서 스트레스가 조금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생겼거든요. 좀 약간 아이러니하긴 했지만 또 그런 상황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생활하다 보니까, 아, 이걸 주도적으로 삶을 사니까 되게 좀 다르네. 이거 괜찮은데? 앞으로 좀 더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남이 시키는 일이나 남을 위한 일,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다니던 회사도 오너가 있는 회사였는데 오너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남을 위한 일보다는 나를 위한 일을 좀 찾아봐야 되겠다, 그런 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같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이 돼서 이제 제가 자유로운 삶을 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퇴사를 하자. 물론 그때는 어느 정도 현금 흐름이 회사에서 나온 월급을 이제 어느 정도 초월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과가 됐기 때문에, 아, 이걸로 굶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결정을 한 거긴 한데, 여러 가지 주변의 환경들이 저를 등을 떠밀었겠죠. 그래서 퇴직 인사를 메일을 보내잖아요. 거기다가 저는 조금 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어서 떠납니다. 이렇게 적었더니, 와, 제가요 퇴직 인사 많이 받아봤는데요, 이런 내용은 처음이네요 <laughs> 하셨던 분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조금은 다른 삶을 살기로 하고 이제 회사를 떠난 지 벌써 이제 딱 3년 다 돼가는데요. 만 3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다 돼가는데, 저의 요즘 삶의 모습은 어떻냐면, 이제 돈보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인가 하는 게 이제 먼저입니다. 이제 제가 뭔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인데, 사실 youtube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에요. 제가 예전에 꾸었던 꿈이 있었는데 하여튼 뭐 그런 거랑 관계돼서 제가 하고 싶은 일. 그래서 이제 경제적 자유라는 게 내가 돈을 쫓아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돈이 따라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좋아하는 일인데 뭐 돈이 조금씩 따라오고 있어서 용돈 쓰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여튼 뭐 그렇게 되는 게 경제적 자유. 그리고 이제 시간의 제약이 좀 덜해집니다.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고 뭐 커피 한잔하고 식사하고 이제 이런데 시간에 대한 제약이 좀 덜해지고, 뭐 집에 무슨 일이 있거나 얼마 전에도 부모님 편찮으셨는데 이제 뭐 병원 가고 모시고 가고 이런 걸 이제 제가 시간의 구애를 좀 덜 받고 할 수 있게 되었죠. 그게 이제 시간적 자유인 거고, 마지막으로는 만나고 싶은 사람만 제가 요새는 만나거든요. 옛날에는 좀 꼴보기 싫은 상사도 <laughs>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좀 갑질하는 고객사도 있었고 뭐 이랬는데, 이제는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는 관계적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세 가지 중에 관계적 자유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이제 덜 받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렇게 좀 시간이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습니다. 세미나나 이제 온라인도 있지만 오프라인 세미나 같은 경우도 갈 일이 많아지고, 뭐 책을 읽거나 뭐 이제 이런 활동들을 더 하다 보니까 공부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 경험도 쌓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아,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면요, 미국 시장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는 요즘에 이제 예전에는 신문을 봤습니다. 경제신문을 열심히 봤었는데 요새는 신문 잘 안 보게 되니까 한경 글로벌 마켓에 이 오늘장 10분만 하고 월스트리트 나우 요거를 이제 보거든요. 그래서 아, 미국 이렇게 돌아갔구나 이제 체크를 하고, 지금은 이제 제가 헤드헌팅도 겸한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헤드헌터 사무실로 이제 출근을 해서 조금 일도 보고 뭐 주식도 잠깐씩 보고 뭐 하여튼 뭐 그렇게 하는데요. 오후에는 이제 삼성증권에서 매일 라이브를 해주거든요. 월, 화, 수, 목 이렇게 해주는데 이 내용들이 꽤 괜찮아서 요 라이브들을 보거나 아니면 온라인 세미나를 많이 갑니다. 오프라인 세미나도 가끔 가긴 하는데 오프라인 세미나는 뭐 자주 있는 건 아니니까 온라인 세미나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듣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고요. 뭐야, 이 파이어 했다더니 별로 재미없게 사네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뭐 평일날 테니스를 치러 가기도 하고, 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특히 친구들을 만나러 제가 야, 내가 점심 얻어먹으러 갈게 뭐 이렇게 해서 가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시간들이 있어서 조금은 더 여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배당금 많이 받으시면 그 종소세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이제 묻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난 주말에 이제 리노클럽 모임할 때도 또 이 얘기가 나왔고요. 늘 제가 이제 이 youtube 운영하다 보면 이 얘기를 많이 듣는데, 당연히 이제 금융소득이 2천만 원 초과하면 기납부한 이제 15.4%에다가 추가로 납부해야 되는 의무가 발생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따져봤더니 만약에 다른 소득이 없고 배당 소득만 있다고 치면은 거의 한 8,400만 원까지인가 세금을 추가로 더 내야 될 게 거의 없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헤드헌팅 소득도 있고 뭐 유튜브에서 나오는 소득 다른 것들이 좀 더 있어서 뭐 이제 구간으로 따지면 과세 표준이니까 뭐 한 이 안에 들 것 같은데 크게 뭐 종소세를 더 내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작년에도 환급 받았습니다. 오히려 거의 뭐 회사 다닐 때랑 별 차이 없는 소득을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급받는 상황이 돼서 뭐 나쁘지 않네 이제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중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종합소득세는 사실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게 하진 않고요. 물론 회사 다니고 있는데 저 연봉이 1억인데요. 금융소득이 4천만 원이에요 라고 하시면 이제 요런 데 들어갈 건데 좀 더 내긴 하거든요. 더 내긴 하는데 이제 우리가 소득 공제를 또 받잖아요. 그거 다 빼고 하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한 2, 3천만 원 받더라도 뭐 한 몇백만 원, 뭐 한 100만 원, 200만 원 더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아깝기는 하지만 속으로는 아, 그래도 내가 추가 소득이 이만큼 되는 사람이야 하는 약간 그런 마음이 저를 이제 조금 안심시켜주는 이제 약간 그런 효과가 있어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결국엔 이게 이제 저를 자유롭게 해줄 거니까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근데 사실 건강보험료는 좀 무섭습니다. 건강보험료는 이제 금융소득 1,000만 원이 넘으면 지역가입자는 건보료 산정 기준에 포함이 되고요. 직장가입자도 보수의 소득을 계산할 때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보수의 소득이 2천만 원이 넘을 경우에 건보료 추가가 되는데요. 이 보수의 소득은 이제 뭐 월세 소득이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내냐 하면은 그 2천만 원 초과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연간 보수의 소득에서 이제 2천만 원을 공제해 준 다음에 그 금액을 계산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한 8% 정도. 이제 건강보험료율 자체가 7.09%에다가 장기요양보험료가 추가되기 때문에 대략 따져보면 8% 정도 됩니다. 이게 이제 월할 청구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천만 원 넘는 거, 뭐 1,000만 원에 대해서 3천만 원이다 그러면 1,000만 원에 대해서 8%가 부과되는데 그게 월할 청구된다 이렇게 되는데, 조금 세긴 합니다. 저도 지금 한 달에 저는 이제 지역가입자로 되어 있으니까 건강보험료가 한 달에 한 70만 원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도 추가로 내고 뭐 이래서 어마어마하게 내고 있는데 건강보험료가 좀 무섭긴 합니다. 오히려 소득세보다는 건강보험료가 좀 더 무섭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저희 아버지 모시고 뭐 병원에 갔더니 건강보험료가 참 그래도 잘 돼 있구나라고 <laughs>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매달 낼 때는 정말 아까웠는데 아버지 이제 치료받고 수술도 간단한 수술도 하고 하셨는데 병원비가 확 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에휴 그래 이렇게 썼으면 된다 뭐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긴 했는데 어쨌든 건강보험료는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 건강보험료가 저를 약간 스트레스 받게 하지만 나머지는 괜찮은 그런 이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남들이 부러워할 <laughs> 만한 얘기들만 한 것 같은데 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뭐 회사 다닐 때 동료들과 같이 치열하게 성과를 만들어내던 이제 그런 이제 기억들이 조금 이제 그리울 때가 있기도 하고요. 이제 좀 저만 좀 시간을 쓰는 게 달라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약간 뭐 외롭다 그럴까? 이제 뭐 그런 부분이 좀 생길 때도 있습니다. 뭐 장단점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또 이제 사람들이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른 형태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저도 그런 길들을 찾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하는 시간도 늘려가는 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이런 이야기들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